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상쾌한 아침인데 안개가 가득한 그런 농장에 오늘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배추를 좀 뽑으려고 했는데 조금 얼었어요. 살짝 겉에 확실히. 그래서 고추대가 마른 고추대도 좀 태우면서 이렇게 캠프파이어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조금 발이 시려워요. 그래서 우리 아내와 같이 이렇게 발을 지금 녹이고 있습니다. 매번 이렇게 안개가 가득한 그런 풍경을 이렇게 보여주네요. 우리 사촌 형님도 이렇게 경운기를 끌고 오셔가지고 도와주시다가 잠깐 해가 나면은 그때 가서 진행하자고 들어가셨어요. 불이 붙기 시작하니까 나무에 불이 붙었어요. 아주 활활 잘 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재가 되면은 또 농장의 귀한 그런 거름이 되겠죠. 한 말씀 하세요. 따뜻해요?
네, 발이 얼었는데 지금 조금씩 녹아가고 있어요.
<laughs> 예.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고추대도 태우고
음,
그리고 발도 녹이고 옆에 배추들 빨리 녹아야 또 갖다 팔 수 있으니까 네, 얼은 것도 녹이고.
네. 네. 그래요. 아, 따뜻하다. 에?
네.
네.